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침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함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아멘. 우리 오후 시간에는 옆에 분들, 앞뒤 분들과 인사할 때 이렇게 인사합니다. 예수님을 따르세요 하고 인사합니다. 예수님을 따르세요. 우리가 지난주에는 하나님의 비밀이신 그리스도에 대해 생각해야 하면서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사명, 또 골로새 교회에 주신 사명, 그 사명이 바로 그리스도를 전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데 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아, 오늘은 그 뒤에 부분인 골로새서 이 장 육 절부터 십구 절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을 건데, 이 말씀은 어, 뭐 요약하면 이겁니다. 당시 예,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거든요. 이 거짓 선지자들을 주의하라라는 내용이에요. 근데 그 거짓 선지자들을 주의함에 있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인데, 어, 사실 어, 가정이 잘 되고요, 기업이 잘 되고 또 내 자신이 잘 되는 데 있어서는요, 거쳐야 될 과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장애와 고난, 아픔, 슬픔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없이는요, 가정도 잘 될 수 없고요, 기업도 성장할 수 없고 여러분과 저도 성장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꼭 뭐가 와요? 장애가 온다라는 거예요. 고난이 온다라는 거예요. 아픔도 있고 슬픔도 있어요. 이런 것이 없이 우리가 장성할 수 없다라는 거죠. 잘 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기에 우리는요, 우리 삶에 이런 장애, 고난, 슬픔, 아픔들이 올 때 주의해야 할 것이 있어요. 경계해야 될 것. 우리가 또 알아야 될 것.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중에 바울 사도는요, 그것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리스도 중심이 아닌 다른 것, 거짓 선지자들을 잘못해 거짓 선지자의 유혹에 빠져서 살아갈 때 이런 고난과 아픔 속에 우리가 성장하지 못하고 우리 역시도 그 고난 속에 그냥 매어 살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장애와 고난, 아픔, 슬픔은 올 수밖에 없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 장애와 고난, 아픔, 슬픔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따름으로 성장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런 슬픔과 고난이 왔을 때 잘못된 거짓 선지자들, 거짓 선생들의 유혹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그런 거짓 교사들, 거짓 선지자들, 거짓 선생들을 주의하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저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 부분에서 이 거짓 선지자들을 주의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 팔 절은 이렇게 얘기하죠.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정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요, 성경이 말하는 것 외에 다른 것을 이야기하면 그것은 다 거짓이라는 거예요. 성경만이 진리의 말씀이고 성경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따라야 될 것이지, 다른 것들, 세상의 어떤 달콤한 이야기, 세상의 어떤 달콤한 학문을 가지고 여러분과 저희한테 얘기할 때 그것은 거짓 말씀, 말이라는 거죠. 그리고 십육 절은 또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꼭 지켜야 될 날이 있어요. 그게 언제죠? 오늘이에요. 오늘 우리가 드리는 주일이죠. 구약시대 때는 안식일이라고 했고, 근데 이 주일을 가지고 비판을 한다라는 거예요. 뭐 이렇게 비판할 수 있어요. 야, 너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데 이렇게 어렵게 사는데 주일날도 가게 문 열고 주일날도 돈 벌고 주일 성수하지 않아도 너가 열심히 살면은 풍족하게 살 수 있는데 왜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드려? 그렇게 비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야, 주일날 가서 예배드리면 하나님이 복 준다며. 근데 너네 왜 그 모양 그 꼴로 사냐? 이렇게 주일을 성수하는 걸 두고 사람들이 우리를 비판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들을 비판하지 못하게 하래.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절기, 절기를 지키고 주일날 나와 주일을 지킬 때 그것을 가지고 누군가가 나를 헐뜯고 비판할 때는 맞서 그를 비판하라라는 거예요. 참지 말라라는 거예요. 내가 주일 지키는 것에 있어서 응? 비아냥거리면 그거에 대해서는 맞서서 이야기할 수 있는 자가 되라라는 거죠. 그리고 십팔 절은 이렇게 얘기하죠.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라고 했어요. 이게 뭐냐면요, 딱 이단들이 하는 거예요. 이단들은요, 이단 교주가 자기가 자기만 혼자 무슨 계시를 받았냐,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직통 계시를 해줬냐. 오늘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에게, 아니, 오늘 주일학교 학생이 아니구나, 분반 공부 시간 때 제가 학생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너 구약시대에 마지막 사사가 누군지 알아? 아까 우리 호정이가 모른다고 그러더라고요. 구약시대의 마지막 사사는 누구예요, 여러분? 사무엘이에요. 사무엘. 사무엘이 마지막 사사인데, 이 사무엘 사사 이후에 하나님이 선지자로 세우고 왕으로 세우고 이런 사람들한테 직통 계시를 한 적이 점점 점점 없어졌다라는 거예요. 사라졌어요. 직통 계시가 없어져 갔어요. 신약에 들어오면서 하나님 앞에 직통 계시를 받은 사람들 점점점 더 없어졌어요. 어느 정도 없어졌어요? 제자들 외에 직통 계시를 받은 사람들이 거의 없을 정도예요. 그러면서 이 초대교회 시대가 끝나고 중세 시대가 왔어요. 중세 시대 때 어떤 사람들이 있었어요? 카톨릭 신부들이 있었어요. 이 신부들이 자기들은 직통 계시 받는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 중세 시대 때도요, 하나님이 직통 계시한 신부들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개신교회라는 교회들이 세워지기 시작했어요. 사실 이 개신교 교회들은요, 초대교회에서부터 이미 있었던 교회들이에요. 왜? 개신교회 어디에서 나왔어요, 여러분? 가정교회에서 나왔어요. 가정교회에서 시작된 거야, 말 그대로. 응? 뭐, 응? 종교개혁을 통해서, 응? 신대륙으로 가서 교회를, 청교도들이 교회를 세우고, 그게 아니에요. 다 가정교회에서 시작한 거예요, 모두 다. 응, 교회는. 근데 이 가정교회에서 시작한 교회, 교회, 하나님께서 막 직통으로, 어?
계시해주고 그러지 않았어요? 현대를 시리, 현대에 세워진 많은 수많은 교회들이 있어요. 이 교회, 암흑의 교회, 야, 하늘샘 교회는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사니까 내가 하늘샘 교회, 어? 박건용 목사에게 직통 계시하겠다 하고 직통 계시 안 하셔요. 근데 내가 직통 계시 받았다라고 하는 교주들이 아직도 있어. 그게 이단인 거예요. 성경은요, 신약시대에 와서 어떻게 얘기해요? 성령의 역사는 어떤 한 사람에게 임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건 뭐예요? 성령의 역사는 누구에게 임하는 거예요? 공동체 안에 다 임하는 거예요. 하늘샘교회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면 저한테도 성령의 역사가, 역사가 임하는 거고 우리 집사님, 장로님에게도 다 같이 임하는 거예요. 그게 신약에 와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하시는 방법이야. 근데 야, 내가 박건용한테, 박건용 목사에게 계시했으니까 박건용 목사 말 따르고 가야 돼. 거기에 구원이 있어. 그러면 제가 뭐예요? 거짓 선지자가 벌써 된 거예요. 제가 지지난주인가 어떤, 어떤 사람이 손에다가 물을 들고선 기도하면 이 물 마시면 낫는다고 얘기하고 우리 담임 목사님이 막 혼냈다고 얘기했잖아요. 네. 아니, 손에다가 물 놓고선 어, 하나님, 이 물은 치료의 물, 치료의 강선입니다. 이 물 마시면은 모든 병이 낫습니다. 저 당장 그, 그 사람 따라다닐 거야, 아마. 그 물 마시고선 병 나면. 네? 그렇잖아요? 얼마나 이 세상에 병 낫고 싶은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암병동 가잖아요. 사모님 어, 아프실 때 제가 이제 분당 암병원에 이렇게 종종 한 번씩 갔었는데 거기 가면 암 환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사람들 병 낫고 싶어 하겠어요? 안 낫고 싶어 하겠어요? 다 낫고 싶어 할 거예요. 근데 물만 들고 이 사람이 하나님, 이 물을 마시는 자가 병 낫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직통계시로 딱, 야, 그래, 그 물은 치료의 물이다. 마시게 하라. 그래서 그 물 마셔갖고 병 나와봐요. 안 따라다니겠어요? 직통계시 받는데. 다 거짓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이 그렇게 하면요, 그 사람에게만 그런 은사를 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자들에게 그럴 수 있는 능력들을요, 지금은 다 동일하게 주시는 거예요. 그게 성령의 역사인 거예요. 지금 이 시대의 성령의 역사. 저 그런데도 가봤었어요. 어, 예배를 드리는데 이 장로님이야, 이분은. 장로님인데 하나님이 이분한테 막 파워를 줘요. 그래서 <laughs> 막 간증하다 말고 사람들을 막 일어서라고 해요. 그러더니 뭐 성령의 장풍이라고 그러면서 장풍을 막 쏴. 그러면 서 있던 사람들이 뒤로 막 넘어져 앉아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그게 진짜 장풍이 오나 하고 서봤어요. 선데 장풍을 쏘는데 안 넘어졌어. 그랬더니 또 한 번을 쏴. 안 넘어져요. 근데 사람들 몇 명 넘어져요, 막. 아, 그래갖고 내가 이거 넘어져야 하나 하고서 딱 앉았는데, 아, 장풍 맞아서 내가 앉았나 그랬더니 다리가 저려가지고, <laughs> 어, 다리가 저려서 앉았어.
여러분, 요즘에는요, 별의 별걸 가지고 자기가 거짓 선지자 아닌 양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지금만이냐? 이 골로새 지역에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바울 사도는요, 그런 거짓 선지자들을 주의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이 천사들이 하나님을 떠받들고 숭배하는 것처럼 자기가 천사인 양, 자기가 하나님 앞에 직접 계시 받은 양 그렇게 행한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이단들을 주의하기 위해서 꼭 해야 될 것을 네 가지로 오늘 말씀 속에 성경에 딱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뭐냐면요, 칠, 어, 오늘 본문 칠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 안에 뿌리 박으며, 뿌리 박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뿌리 어디다 박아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 뿌리 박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믿음의 뿌리를 박은 거죠. 그러니까 뿌리 박았다라는 건요, 과거형이에요, 현재형이에요? 과거예요. 내가 이미 예수님을 믿어, 믿었으면 벌써 뿌리 박은 거야, 우리는. 믿는 즉시 뿌리를 박았어요. 그럼 그 다음은 이미 뿌리 박힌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첫 번째 거짓 선지자들 주의하기 위해서는요, 뿌리를 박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그리고 뿌리를 박았어요. 그 다음에 이어서 뭐라고 해요? 세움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얘기하고 있어요. 세움받아야 된대. 뿌리를 어디다가 박았어요? 그리스도 안에. 그럼 기초가 뭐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위에 우리가 세워져야 되는 거예요. 다른 데 세워지면 무너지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 거짓 선생들을 따라가면요, 그거는 벌써 기초가 튼튼하지 않으니까 무너지는 거예요. 성경에 모래 위에 세운 집은 어떻게 돼요? 창수가 나니까 무너지는 거예요. 반석 위에 세운 집. 그리스도 안에 뿌리 박고 세워졌을 때 단단하게 세워지는 거죠. 그리고 세 번, 세 번째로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 세워짐이 굳게 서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것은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뿌리 박음을 입고 세움을 어때? 그냥 세워지면 안 돼요. 기초가 아무리 튼튼해도요, 세워질 때 잘 세워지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무너지는 거예요. 예전에 아파트 세웠는데 아파트 반쪽이 막 무너져 내렸어요. 근데 그거는 기초가 튼튼하지 않아서 무너진 게 아니었어요. 기초는 튼튼해서 건물은 서 있는데 중간에가 무너져. 봤더니 철근을 안 넣은 거예요. 무슨 아파트 공사하는데 중간에 철근을 안 넣어서 그냥 흙더미로 그냥 몰타를 해가지고 그냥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힘 받으니까 어떻게 해요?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그거는 뭐예요? 기초가 잘못돼서요? 아니에요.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뿌리 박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세움을 세웠어요. 믿음이 성장해요. 근데 믿음이 굳건하게 서지 않으면 우리도 언제 어떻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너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믿음의 성도라 할지라도, 아무리 목사라 할지라도, 아무리 장로라 할지라도 믿음에 굳건히 서지 않으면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굳게 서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로 오늘 본문에 보니까 감사가 넘치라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전 설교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고난이 올 때도 여러분 우리가 즐겁고 기쁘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즐겁게 기쁘게 사는 사람은요, 어떤 순간순간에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런 지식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런 고난의 순간을 이길 수 있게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해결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가 끊임없이 나오는 거예요. 그럴 때 그 사람의 인생이 뭐로 바뀌냐면요, 고난의 길이 축복의 통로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것을 오늘 바울 사도는 우리들에게 네 가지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것을 두고선 이 거짓 교사들을 주의하며 넘어가지 말고 이 네 가지를 잘 지켜서 바른 신앙인의 삶을 이어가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바울 사도는요, 구 절부터 오늘 제가 소주제로 얘기한 예수님을 따라야 됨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그리스도를 따라야 됨. 구 절 십 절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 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여러분, 어, 자칭 교회라고는 하지만요, 하나님을 믿어요. 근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교회들이 엄청 많아요. 그게, 그게 대표적인 게 어디예요? 네? 성, 그 우리가, 우리 성당. 성당이 하나님은 믿지만 사실 예수님 안 믿는 거예요. 근데 요즘 들어서 많이 바뀌었죠? 네. 왜 바뀌었냐? 사람들이 성경을 보니까, 성경을 보니까 성경에 다 나와 있거든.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요한복음 일 장에 보니까 요한복음 일 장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정확하게 표현되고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임했다라고 했어요. 그 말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육신으로 이 세상에 오셨어요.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성경이 분명하게 예수님이 하나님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더 이상 예수님의 신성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슬람이나 힌두교는요, 예수님을 믿질 않아요. 아예. 하나님만 믿어요. 알라, 알라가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만 믿어요, 그들. 구약을 인정하지만 신약은 인정하지 않아요.
그게 이단인 거예요. 왜? 왜? 하나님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들에게 주었고 그 말씀, 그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셨다라는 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거고, 너희도 그 안에, 예수님 안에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세상의 모든 통치자, 권세자들의 머리라는 거예요. 대통령의 머리도 예수 그리스도시요. 어떤 학교의 교장의 머리도 예수 그리스도시요. 교회, 대형 교회, 아무리 큰 교회, 수만 명이 모이는 교회 목사라 할지라도, 담임 목사라 할지라도 그 머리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다 할례 받은 자라는 거예요. 이거는 몸의 할례, 육신의 할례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마음의 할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십일 절, 십이 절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이거는 육신의 할례가 아니에요. 육신의 할례는 뭐였어요? 구약시대의 표피를 칼로 째서 벗기는 것. 그게 육신의 할례였어요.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야. 마음의 할례라는 거예요. 우리 영의 할례라는 거예요. 그리고 십이 절에 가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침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시, 일으킴을 받았으니. 다시 말해 육신의 할례는 끝났고요. 이제 마음의 할례예요. 이 마음의 할례 중에 우리가 그나마 그리스도인으로서 받는 것들이 침례교에서는 침례를 주고 일반 뭐 장로교나 감리교는 아직도 세례를 줘요. 근데 참 신기하게 또 장로교, 감리교, 뭐 성결교도요. 순복음교회도, 순복음교회는요 침례로 거의 다 바뀌었어요 지금. 순복음교회도 침례 줘요 다. 그리고 장로교에서도 침례 주는 교회들이 막 생겨나고 감리교도 침례를 줘요. 왜 그럴까요? 성경인 거예요, 성경. 성도들이 성경을 보니까 옛날에는요, 그냥 우리 이거 새번역 성경, 그냥 개역, 개역 성경, 뭐 한글 성경 보니까 다 뭐라고 표기돼요? 세례로 표기됐어. 그게 세례가 맞는 줄 알았었던 거야, 다. 근데 사람들이요, 똑똑해지니까, 대학교를 나오고 학문이 깊어지니까요, 그냥 이것만 읽는 게 아니라 원어 성경을 보기 시작하네, 또 이 평신도들이. 히브리어 성경을 보고, 헬라어 성경을 보고, 그러다가 보니까, 아, 이 원어 성경에는 표기가 분명히 Baptist, baptizo 이런 거를 써요. 이 baptism이 뭐냐면 침수를 얘기해요. 침수. 침수라는 건 물에 풍덩 잠기다라는 뜻이에요. 잠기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세례는 물을 이렇게 뿌리거나 뭐 살수 아니면 이렇게 물을 적셔서 머리에다 하거나 또 뭘, 물을 따라 붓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쓰거든요. 이거는 완전히 잠기다라는 뜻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어디에서 침례 받으셨어요? 요단 강에서 침례를 받았어요. 그것도 성경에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예수님이 침례를 받고 요단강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니 내 이는 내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근데 그때 예수님이 뭐하고 올라오시다고요? 요단강에서 침례를 받으시고 올라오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침례 받으실 때 어디에 들어가셨다는 거예요? 요단강에 들어가신 거예요. 요단강물을 떠다가 세례를 준 것이 아니라 요단강 강가에서 그 요단강 물을 가지고 침례 요한이 세례를 베푼 게 아니라 예수님이 아예 물속에 요단강에 들어가서 침례를 받으셨다라는 거죠. 이것을 사람들이 원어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하니까 감출 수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거짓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침례를 행할 수밖에 없지, 이제. 이게 똑같잖아요. 성당 카톨릭에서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다가 예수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사제들이 라틴어 성경 자기들만 읽다가 일반 사람들이, 루터가 일반 사람들이 읽을 수 있는 언어로 성경을 번역하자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보기 시작했어요. 신약 성경을. 알게 되니까 거짓을 숨길 수 없었던 거예요. 면죄부를 막 판매하고 그랬었는데 그게 거짓이라는 게 들통나 버리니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드러나기 시작하니까 감출 수 없는 거예요. 진리는요, 속이질 못하는 거예요. 언젠간 진리는요, 다 증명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거짓은 숨길 수 있어요? 거짓도 하늘 아래 새 것이 없다라고 그랬어요. 나중에 주님이 오실 때 모든 것, 것들이요, 밝은 대낮에 드러난 같이 밝혀진다고 했어요. 숨길 수 없는 거예요. 지금 일순간 잠시 내가 감추고 속일 수 있다 할지라도 다 드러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말하니까 바울 사도는 이 침례, 침례를 통해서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뭐 한 거예요? 장사 지냈다라는 거예요. 죽었다 살아난 거죠. 그러면 이건 뭐냐? 그리스도와 함께 여러분과 제가 연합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집사님들한테 그러잖아요. 침례, 어떤 교회 목사님은 침례 한 번 받으면 그걸로 끝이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침례 받아서 내가 다시 내 믿음이 회복될 수만 있다면요, 열 번, 스무 번 침례 받으셔도 괜찮아요. 내가 중학교 졸업하고 침례를 받았어요. 근데 그때는 내가 뭐 때문으로 침례 받은 것 같아. 생각도 안 나. 그러면요, 지금 다시 침례 받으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내가 새로운 마음으로 새 신앙 가지고 새 믿음 생활한다면 다시 침례 받고서 새로운 신앙인으로서 살아간다면 또 침례 받아도 괜찮아요. 우리가 왜 침례 받아요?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죄 용서함 받기 위해 침례 받는 거예요. 이건 하나의 의식일 뿐이에요. 내가 주님 앞에 더 신실한 자로 살아가기 위해. 그것을 오늘 바울 사도는 우리들에게 깨닫게 해주죠. 그리고 십팔, 십구 절에 가서 오늘 마지막 부분 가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이단들이 딱 이게 이래요. 하나님이 나한테 계시했는데 너 이렇게 살면 안 된대. 너 하나님이 다 주셨는데 하나님 앞에 다 바쳐. 너 저 여인하고 결혼해야 돼. 너 지금 직장 때려치고 교회에 와서 봉사해. 이거 뭐예요? 그래, 그것이 맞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살라고 얘기했어. 하나님이 너한테 다 준 건데 하나님한테 다 바쳐야지. 이게 이단들이 우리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천사 숭배 같은 거예요. 네? 정말 경건하게 사는 거냐. 그렇게 살아야지 온전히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사는 삶인 양 우리들에게 유혹하고 그게 맞는 것처럼 만든다라는 거죠. 여러분, 루터가 종교 개혁하게 된 계기가 하나가 뭔지 아세요? 루터는요, 죽음의 공포가 왔었어요. 죽음의 공포. 죽음의 두려움이 너무 심했어요, 이 사람은. 그래가지고요, 막 비가 올 때 번개만 쳐도요, 뛰쳐나가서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해서 살려달라고. 그 죽음의 공포가 너무 심했기 때문에. 근데 왜 이 죽음의 공포가 그에게, 그의 마음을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고 그런지 아세요? 진정으로 예수님과 연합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리스도와 연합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게 뭐예요? 그 전까지는 사제들이 금욕적인 삶, 자기에게 고행을 하면서 살아야지 된다라고 가르쳤거든. 자기 스승도. 그게 구원받는 길이라고 가르쳤거든. 너의 마음속에 뭐 어떤 고통이 있으면 너가 뭔가 죄를 졌기 때문에 너 고해성사해야 돼. 너의 죄를 자복해야 돼. 근데 그 인간한테 왜 고해성사를 하냐고. 하나님 앞에 해야지. 그러니까 자기의 그 죽음의 두려움을 이겨내지 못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런 그가 루터가 예수님을 만나니까 해결된 거예요. 그게. 그게 뭐예요? 그리스도와 연합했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서도요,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힘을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주시는 공급함, 힘을 얻었을 때 여러분과 제가 믿음이 성장하는 거죠. 바울 사도는 지금 골로새 교회와 지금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에게 이거 하나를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 그리스도와 연합한 삶. 그럴 때 우리가 거짓을 쫓지 않게 되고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공급받아 그 새 힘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 예수님은요, 아, 예수님이 빠진 곳은요, 다 거짓인 거예요. 목사가 설교 중에 하나님만 설교하잖아요. 그 거짓 목사인 거예요.
예수님이 들어가지 않으면 그건 거짓 목사예요. 하나님은요, 이단에서도 하나님 얘기해요. 어. 힌두교? 이슬람교? 하나님 다 얘기해요. 찬양 가운데 예수님이 안 들어가 있잖아요. 그 찬양 거짓 찬양인 거예요. 예수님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삶 가운데 누가 이야기하는 가운데 어떤 목사가 이야기한다든지 어떤 집회에 가도 예수 그리스도가 빠진 곳이라면 거짓임을 여러분 깨달으셔야 돼요. 그, 그런 곳에는 가지도 말아야 돼요. 거짓된 자들은요, 우리를 죽음으로 몰아가는 거예요. 거짓된 것. 그래서 성경에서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 다 구렁텅이에 빠진다 그랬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거짓 선지자를 따라가면요, 그 거짓 선지자도 죽지만 따라간 우리도 죽는 거예요. 근데 참 불합리하잖아요. 하나님, 나는 저 사람이 하나님 말씀 전한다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 전한다고 해서 나는 그곳 가서 열심히 예수님 믿고 열심히 봉사했을 뿐인데 왜 나도 같이 죽어야 돼요? 오늘 바울 사도는 거짓 교사를 어떻게 하라고요? 주의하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걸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들을 따르지 않게, 그들에게 속임수에 빠지지 않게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방법이 뭐예요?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삶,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힘을 주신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예수님과 연합해서 이번 한 주도 예수님이 주시는 힘 가운데 여러분들의 문제, 고민, 고난 지혜롭게 이겨나시고 또 그 좋은 결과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